안녕하십니까. 어, 서울에서 그림 그리고 음악하는 김의솔, 영어로 Give Me Soul 이라고 합니다.
Oh, it cannot be me, cannot be them, cannot be this all around me, but it might be. 내 옆을 비운 너의
제가 좀 조금 취미 아닌 취미가 있는데 옷을 좀 사다 보면 볼수록 마음에 안 드는 옷들이 있어요. 뭐 어차피 버릴 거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어, 어떻게 활용을 해보면 좋을까 저도 생각을 좀 해보다가 커스텀이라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I lost my something warm and bright. Find better source for me, or be mine.
집에서 굴러다니는 맨투맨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거 원래 핏이 조금 좋아서 샀는데 색감이 너무 제 취향이 아니어서 좀 물감이나 이런 걸로 덕지덕지 칠해도 보고 가위로 찢어도 보고 이런 식으로 제 예술혼을 좀 불태워볼 생각입니다. 그러다가 뭐 이쁘게 나오면 입고 아니면 버리는 거고 전문적인 건 아니에요. 완전히 야매로 진행하는. 그래서 오늘 물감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원래 그래피티 할 때 쓰는 스프레이, 라카 스프레이인데요. 이거를 오늘 좀 써볼까 합니다. 마젠타색 있고, 그리고 이건 뭐라 그러지? 청록색? 아, 그리고 다른 물감도 있습니다. 얘네는 근데 수성 물감이라서 한번 빨면 지워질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뭐 더티하게 꾸며볼 생각입니다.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왜 멀쩡한 옷을 왜 망쳐? 이래도 어, 이해합니다. 근데 이게 제 취향인 걸 어쩌겠습니까?
A few moments later.
보면서 이해 못하겠다, 사람들. <laughs> 네, 이제 준비가 됐고요. 어, 요 라카 스프레이 이걸로 밑색을 한번 볼게요. 이거 하는 이유가 엄청 대단한 결과물을 만들겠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스트레스 해소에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할 때 좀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자, 뿌려볼게요. 일단 밑색을 이렇게 칠해서 조금 닦아볼 거예요. 이게 냄새, 냄새가 많이 난다. 멀리서 이렇게 뿌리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색깔이 도포가 되면서 조금 이제 배경색 칠할 때 좋고요. 가까이서 뿌리면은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다가 마침 이게 옷이 좀 회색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색깔 여러 개 섞어주면 좀 담, 그 뭐야, 담벼락 느낌이 날 거거든요. 아, 근데 재밌네요. 이거 좀 오늘 올 때 걱정하면서 왔거든요. 너무 야매라서. 아, 근데 이거 씨, 불편해서 안 되겠다. 그냥 빼고 할게요. 일단 지금까지 어떻게 된지 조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벽에다가 이제 이런 그래피티 물감으로 칠한 듯한 느낌이 나죠. 이제 이거 뒷면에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다가 포아트 구독. <laughs> 뭔가 이런 거를 할 공간만 있다면은 이거 정말 나쁘지 않은 취미입니다, 여러분. 제가 쓰던 작업실에 옥상이 있어서 거기다가 했어, 거기서 했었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막 길게 하면 안 돼요. 사람들 없, 없을 때 빨리 하고 나오는 느낌이고. 음. 자, 대충 이런 느낌이다. 자, 이러면 밑색은 조금 끝났어요. 얘네들 한번 써봅시다. 지금 마침 장갑이 있으니까 이런 거 어떨까요? 그, 그냥 덕지덕지 뿌려줍시다. 막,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막 흐려도 되고. 아, 재밌다. <laughs> 냄새는 좀 심하지만 리얼한 작업은 또 손으로 하는 게 또 제 맛이죠. 밝은 청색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손자국 한번 내고 싶은데 손자국 한번 내볼게요. 맨손에다가 과연, 아니 왜 엄지가 안 나? 야, 됐어. 대충 난 거야. 자, 요런 느낌. 어, 혹시 칼이 있어요? 조금 찢을 겁니다. 예를 들면 요 넥라인 같은데 이렇게 좀 가위로 흠집을 낸 다음에 이렇게 찢어서 러프한 느낌을 내줍니다. 그리고 그 찌, 찢어진 단면에 이렇게 잡아 당겨줘서 실밥이 튀어나온 느낌을 주는 게 좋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구멍 내주고 이렇게 넓혀, 좀 넓혀줍시다. 이러고 실 같은 거 잡아 당겨줘서 조금 지저분한 느낌 내주기. 야. 이렇게 막, 막 하시면 돼요. 아무 생각도 하지 마세요. 진짜로.
입고 다니신 적 있어요?
네, 어제도 입었는데 진, 그거는 이제 물감으로는 안 하고 구멍을 지금보다 훨씬 많이 냈거든요. 좀 너덜너덜 찢어진 느낌으로 입어, 입고 다녔어요. 구멍으로 포인트만 내셔도 진짜 저처럼 막 과하게 할 필요도 없고, 정말 아쉬운 옷들이 있다 싶으면은 구멍 한번 내보세요. 버리기 전에. 이 자르는 것도 무슨 막 규칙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냥 막 해. 이렇게 난도질해도 돼요. 이거 봐요. 얼마나 스트레스가. 근처에 혹시 죽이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 하면 이제 이런 걸로 해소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런 사람 있지 않을까요?
있으신가 보다.
아니요, 저는. <laughs> 어, 너무 많이 찢었다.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여러분 비싼 옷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구제옷 가지고 하는 거예요. 구제옷이 약간, 저 옷 살 때 그것도 보거든요. 약간 어 저기에 뭐 들어가 있으면 이쁘겠다 하면 사고 나서 직접 하는 타입.
음,
요 안에, 안에서 바깥으로 찢는 게 포인트입니다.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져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 멋이 없어요. 이렇게 나와야 돼요.
본인의 패션 철학은 뭐예요?
너무 뻔하면 안 된다. 그 동시에 이뻐야 된다. 이뻐야 된다는 사실 핏이 이뻐야 돼요. 옷은 핏이 먼저입니다.
시
아무리 색감이, 색감이 개구리고 이래도 핏이 이쁘면 한번 고민해 볼 만해요. 너무 당연한 소린가? 자, 이제 뭐 할 거냐? 짠. 불에 그을린 느낌으로. 저도 긴장이 되거든요. 실내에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색깔 이제 약간 조금만 붙이고 약간 느낌만 주고, 아, 지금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계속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느낌만 주고 바로 끌 거예요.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해보신 거 맞죠?
네, 해봤어요. 분명히 해봤다니까요.
이거 두꺼워서 잘 안 붙나? 왜 이렇게 안 붙지? 어, 붙었다. 좀 이렇게 하다가 어, 됐다. 얍! 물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됐어. 아까 가위나 이런 걸로 데미지 줬잖아요. 이 부분에 이제 불로 붙였다 끄면은 좀 탄 효과 낼 수 있어요. 음. 여기 이렇게 까맣게 그을렸죠. 어, 괜찮다. 이러면 그냥 데미지 부분만 태우고 나, 끝내는 게 낫겠어요. 이게 이렇게 태우면서 구멍도 벌어지게 하고 좀 그 뭐야 구멍도 조금 넓어지고 이런 효과가 있어요. 이제 꺼줍시다. 야. 젤을 좀 털어내고 이러면 이제 저만의 옷이 하나 완성되는 겁니다. 별로다! 그럼 버리면 돼요, 여러분. 어... 저는 의류 수거함에 넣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의류니까요. 보면서 이해 못하겠다, 사람들. <laughs> 근데 저는 뭐 나름 만족스럽게 된 것 같거든요.
나중에 입을 수 있죠?
그럼요. 이거 마, 다 마르면 지금도 입을 수 있어요.
I lost my something warm and bright. Find better source for me, or be mine. Entertain, levitate and fall. Don't make me lose more than now. I'm looking for you. I just let me live like before, or else every nigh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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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let me down. I gotta get to the limit before the sunrise. Easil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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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 don't know how to satisfy, so do you, let's get deeper. Take me there, I let you blow daily, babe. Take me there, let you Let you take me there. Take me there, I let you blow daily. I don't feel a thing, babe. Take me there, I let you blow daily. Drink one glass of pain, kill both lungs, get high again. Pretty sure it's too late to be blessed. Nowhere to confess. Maybe I'm addicted to poison in me.